이하나. 아이, 예뻐라. 보자. 멍멍. 이게 개야. 이건 비글이고 이거는 말티즈일 것 같은데. 멍멍. 멍멍. 냄새를 맡는다.
오질 않네. 엄마나 아빠랑. 대관이 나갔다.
대건이다 이뻐.
대관이 여기 저 이한이가 준대 대관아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이.
몰라. 그만해 이제. 대건이도 따라와. 엄청 예쁘지?
아, 너무 예쁘다.
대건아, 좋아? <laughs> 대건이 신났네? 어? 아빠도 뽀뽀. 아빠도 뽀뽀.
저기 내려가 보고 싶다. 오빠 저기 완전 저수지 앞에까지 내려갈 수 있네?
아, 그래?
여기 옆에 계단으로 내려가가지고 저기 앞에 9시가 제일 많이
어디? 어. 나중에 여기, 아니, 해가 지금 저기로 지잖아. 어디서 어떻게 찍을지 엄청 생각해놔야 될 것 같아. 저기가 바베큐장이야. 근데 저기 흰 색깔 냉장고거든?
저기 물이 있더라고. 자꾸 3층이라고.
그냥.
이건 뭐야?
진짜
아, 이거 처음이다 진짜.
완벽해.
이한이는 엄마랑 같이 있을 거야. 누나도 있고. 응. 인장이 맛있어? 이한이, 인장이가. 옳지, 상남자.
<laughs> 재밌어? 공 넣기 놀이 하자. <laughs>
아, 은근
이한아, 이한이 코피 터졌어 오늘. 넘어져서.
아이, 응. 코? 아, 예뻐. <laughs> 엄마한테 오늘? 엄마한테 오늘? 옳지! 이한이 잡아라! 이한이 잡아라! 어. 맡겨봐, 한번. 준비는 항상 안 돼요.
이한아, 그거 먹는 거야.
재밌어요? 우리 여기 앉아서 하자. 그래. 터키다.
<laughs> 그걸 초키라고 하냐?
애들 먹는 순서가 있더라고.
뻗어줘. 오른손을 뻗으면 너 초점이.
책상 저이라서 가네. 이한아, 책상에 걸음마 보조개예요?
응.
아이고. 알파원이다. 응, 알파원. 갸등. 갸등.
이안아, 그러면 이안이 웃는 모습이랑 밥 먹는 거랑 어떻게 고화질로 어떻게 남겨놔? 이안이 맨날 이거 찍을 때마다 카메라 달라고 하면.
아니야, 이안한테 왜 그래, 이안이. <laughs> 슝슝슝슝슝슝.
그지, 이안아? 이안이 그렇지. 맨날 이안이가 아빠 카메라 가져가려고 그러고 아빠는 이안이 예쁜 거 고화질로 8K로 닦고 싶은데.
찍고 싶어요. 잘 안 껴지지? 가자. 더 들어가면
더 들어가는데? 부릉부릉. 이안이 부릉부릉. 이안아, 안녕? 살금살금. 살금살금. 만지고도 싶어?
유모차랑 그 애기 의자도 갖다 놓고 한 번에 다 갖다 놓고. 어? 이리 와. 이안아 어딨어? 맞네. 아, 찾았다, 찾았다. 어? 또 없어졌네?
어딨지? 어이?
<laughs> 이안이 뒤에 숨었구나. 어? 어디 갔어, 이안이?
이안아, 어딨어?
오빠, 이안이 어딨어? 어머, 여기 있다! 찾았다! 어디 갔어요?
이안아.
어머, 여기 있었잖아! 여기 있었잖아. 여기서 흔들. 어? 또 어디 갔지? 오빠, 이안이 어딨어?
이안이 어딨지?
어머, 여기 나타났다.